하나만 더. 그렇지. 오케이, 오케이. 투고다. 점수 못 낸다. 아, 좋아, 좋아. 아. 연날리자님. 음. 아. 오케이. 보너스 피 하나 들어왔고. 와, 공짱 미션이네. 이거 잘해야 되는데, 공짱 미션. 어, 이거 좋아. 두 배. 오케이. 궁. 오, 지금 세 배야, 벌써. 와, 이거. 어? 잠깐, 그렇지. 오케이. 비상광. 붙고, 붙어라! 아, 아하. 아하. 붙어라! 그렇지! 오케이. 세 배, 세 배. 야, 이거 크다. 어허. 어허, 어허. 이거, 아이고. 붙고, 아, 저걸 안 붙네. 잠깐만. 하나만 더! 그렇지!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네 배에다가 지금 초단, 초단. 초단만 조심하면 되네, 되겠지? 되겠지? 초단만 조심하면? 저기 삼 점이네. 어허. 그렇지! 아, 잠깐만. 삼 점인데. 초단 설마? 안 하겠지? 못하지? 그 초단 못하지? 투고다! 점수 못 낸다. 점수 못 낸다. 내면 안 된다. 그렇지! 아, 좋아, 좋아. 아, 국진피 쏴. 당연히 써야지. 오케이. 아, 멋있다. 아, 아우, 백사십사 점. 오우, 좋아. 아우, 감사합니다. 아우, 나가셨네.